좋아하는 장르나 존잘님 계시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은 일본에서는 좀 그런 책이 사시는 분들 유튜브 사람이 이 정도가 아니라 한 번에 이만큼.
지금. 아, 예, 예, 네. 다 고조 한 것 같, 코스프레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아요? 자신감이 없어요. 어떡하죠?
<laughs> 아니 뭐 얼굴이 작으시니까.
일단은 가보시죠.
かっこい
아, 아니, 길이 험난하긴 하네요. 이게 자신감이란 걸 또 가져야 되니까. 네츠코짱.
い.
근데 이렇게 코스프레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하죠?
아, 해요, 해요, 해요.
학교에서, 그쵸? 네, 해본 적 있으세요?
학교에서는 그냥 귀신 코스프레만 했어요.
아,
예. 그 우리 반 친구들이 있어 다 귀신 콘셉트로 하자고.
다 같이, 아,
이거 맞았어요.
롯데마트를 <laughs>
맞다. 이 모습으로.
롯데마트에 네츠코
아우.
쪼리가 약간
이게 진짜 불편합니다.
좀 약간 마트에 이러고 오니까 좀 약간 민망하네요.
<laughs> 고조 선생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화장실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저도 가고 싶었었어요.
네. 위치가 저쪽입니다.
여기에서 거기 밖에까지 다 까맣게져요. 머리 색깔을.
아, 머리 색깔이.
예, 코스분들이 많이 오는 회사가 있다니.
그러게요.
있다니, 있다니.
그러게 말이에요. 괜찮으세요?
네, 근데 밑에 반바지.
아, 입으셨어요? 갑자기 마이가 됐네요.
<laughs> 근데 이거 아마 네즈코짱이 다리 자주 나오는 캐릭터라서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다리가 나오게.
저기 보면 저런 거는 사진 찍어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는 건가 봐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조명 같은 것도 있는 거 보니까
아, 와. 아, 그렇게 인스타그램이나 연락처를 그렇게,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와, 아, 저러가 계시네.
와, 진짜 많다. <gasps> 와.
와.
여기 제가 아는 코스프레 전문가도 있거든요.
오, 정말입니까?
네, 그 친구한테 맨 처음에 이야기를 듣고 온 거예요.
와, 와, すごい.
바로.
근데 거의 아는 캐릭터라서 저 자신감 생겼어요.
그쵸. 네, 거의 다 아는, 네, 거의.
역시 나는 오타쿠구나. <laughs>
진격의 거인 많이 하네.
아, 와, 팀으로 오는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진격의, 그러네요.
와, すごい!
뭐요?
로봇 すごい!
아, 로봇, 와. 로봇 진짜 대단하다.
와, すごい!
<gasps> 야.
와.
와, 여기는 입구 안
예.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네. <laughs> 여기는
올해는 기메츠가 인기 별로 없나 봐요.
그러게요. 잘 안 보이네요. 일단은 저는 여기서 느낀 게 생각보다 메이크업이 엄청 중요하네요.
예. 예, 다르더라고요.
네, 다르네요. 확실히.
확실히 코스프레용 메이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빡세게.
예.
표정이 보면 코스어들 중에서 내가 조금 멋있고 예쁘게 했다 하면은 그 표정이 나타나요. 보니까.
아, 뭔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당당한 느낌 있죠?
예.
있어. 나는 약간 지금 쭈구리. 쭈글.
아, 신게키노 켜진가まだ人気がいっぱいなんだ。
네. 이거 지금 1시간 걸릴 것 같아요. 들어가는데. 좋았어, 좋았어.
와, 이제 드디어. 와.
와, 이 앞에가 많네. 여기 안 들어가는 사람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진짜 많다. 왜 못 가요?
그래도 좀 사람이 너무 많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코믹에 사람이 이 정도가 아니라 한 부스에 이만큼 사람이 있다고.
아, 한 부스에 지금 이만큼 전부 다.
예, 인기 있는 부스, 그런 잡지 파는 부스에는 뭐 한 시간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된다고 그런 말이 들었으니, 와,
와. 이야. 아, 그 부스에만
예.
일로 가면은 일반 입장권 걸로 다시 들어와야 된대. 그 한마디로 제 입장이 안 된다는 얘기네.
<laughs>
제 입장이 안 돼. 우리 그거를 기다려가지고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신세계였습니다.
진짜 신세계네요. 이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이거 한 거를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다와 화장만.
여기는 지금 줄 서서 이렇게 팔고 계시는 거예요.
에?
사인도 받고.
아, 유명한 분들인가 봐요.
그런가 봐요. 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좀 재밌게. 여기 보니까 근데 여기 줄 서 계시네요. 여기 인기가 많으신 분들은, 예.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혹시 셀카 같은
아, 예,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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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네, 저는 매번 혼자 다녀요.
아, 혼자 다니세요?
네.
여기 저 처음 왔는데 되게 많네요, 사람.
네, 오늘 날씨가 좋아갖고 정말 이런 행사 처음 오시는 거예요.
와. 네, 이거 제가 항상 관심만 있었는데, 와, 이렇게 오니까 이제 체감이 확실히 되네요. 코미케는 이거보다 훨씬 많다는데.
코미케도 가봤는데 밖에서 비 맞으면서 기다렸어.
아, 비 맞으면서요? 이 정도면은 코미케의 반의 반도 안 되는 건가요?
그냥 초입?
아, 초입.
원래 말했잖아요, 제가.
그럼 식사는 어떻게 해요?
웬만하면 안 먹어요.
아,
왜냐면은 화장실도 줄이 엄청나게 길어갖고
네. 그쵸. 그러니까 화장실도 못 가고 먹는 것도 아예 못 먹는 거네요. 그냥 구경만 하고
그냥 간단하게 물이나 그냥 초코바 같은 거 있잖아요.
자기가 챙겨가서.
에너지바 이런 거 몇 개만 챙겨가갖고 가서 먹고.
이야.
거기 운동하시던 분.
맞아요. 네, 저랑 같이 운동하셨는데. 사유리님.
감사합니다. 예.
저 미나미님.
저기요.
저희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같이 찍으실래요? <laughs> 세계관 통합. 다 친구끼리 오시는 거예요? 아, 와, 진짜 대단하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같이 사진 한번 찍어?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거 뭐지? 손하트 같이.
네네네. 그렇게 이렇게 할까요?
하나, 둘, 셋.
그럼요. 예.
아,
포인트 그런 것들 있나요?
포인트요?
네.
헤일로? 헤일로랑 여기 귀? 두 개가 포인트.
자주 오세요?
네, 자주 오는 편이에요.
또 약간 팁 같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
좋아하는 장르나 존잘님 계시면은 가서 사진 요청하기?
아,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타 이거 그거 아닐까? 보치더락 뭐 이런 거?
아, 그러겠다.
이것도 OST 치는 것 같은데 밴드에서?
아,
저도 교복을 웬만하면 입고 싶은데 이게 날씨가, 와, 날씨가 너무 심하네. 아, 뭐 하나 같이 찍을까요?
예.
저희도 혹시 사진 한번 괜찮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준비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그러면?
이거 한 2주 걸렸고, 이거는 그냥 쿠팡에서 팔길래 가방하고 이건 다 쿠팡에서 샀거든요.
2주. <laughs> 아, 가방에 쿠팡에서 하고. 이건 만드신 거고요, 직접?
이거는 수주 부탁해가지고.
아, 수주요? 와, 이런 건 그럼 얼마나 해요?
이거 12만 원.
12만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노잼! 아니다. 아니다. 백냥이 집.
오, 저 2시간 기다렸어요.
<laughs> 구독자분들.
예전에 다른 유튜브 나오실 때부터 계속 봤거든요.
정말입니까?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번역
아, 번역씨. 번역씨.
야매 때 이거 할 때부터.
사유리님 또 번역TV에서
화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뭐라고? 뭐라고?
뭐라 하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아, 진짜?
왜 자꾸 몰래 찍으시냐.
아, 뭐라 하려고 그랬어? 구독자였네, 근데.
근데 여기서도 계속 저희 찍는 거예요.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말해야겠다 했는데 아는 사람이 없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럼요, 그럼요.
한번 더 찍을게요.
일로 갈까요? 이제 일로 가. 네. 안 더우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혹시 뭐 불편한 거나 그런 거 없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네.
저도 정신이 없어요.
<laughs> 이게 확실히 그 genderless네요. 예. 일본에서도 좀 그렇죠, 이거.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남자 캐릭터를 해보실 생각은 안 해보셨죠?
저요?
네.
뭐가 있을까요?
안 하셔도 되죠.
<laughs>
<laughs> 저도 여자 캐릭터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키가 크시니까.
<laughs> 사유리님 여기 오니까 약간 부끄러운 게 있으시거나 그런 게 있나요?
아, 저는 대회 나가면 거의 온돌 보여주고 다니는.
네, 그런 거 없으세요? <laughs> 어? 롱리가 있어? 아, 롱리 있네. 아, 롱리가 아니라 가이 아니야,
가이 선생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가이 선생님.
가이 선생님인 것 같기도 합니다.
사유리님 점점 네츠코 되고 있어요, 지금.
정말입니까?
네, 점점, <laughs> 점점, 점점.
<laughs> 점점 유튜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저 오늘도 보면서
아, 진짜요? 아. 네. 거의 1시간 걸려요.
맞아요. 오늘 줄 진짜 길고. 보통 여기서 안 하고 일산 거기서.
회사에서, 킨텍스에서 파이팅입니다. 더운데. 감사합니다. 일찍 오셔서 본인 자리를 딱 잡아 놓으시는 것 같아요.
아, 자리 잡아서. 아,
네. 다음에는 한번 또 본격적으로 한번 해서 올까요? 와, 줄 진짜 길다, 여기.
이분들이 유명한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그냥 그 예쁘시면은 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코스프레 씬에서도 사유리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게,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확실히 인지도가 있으시니까.
와,
여기 좀 퀄리티가 높다, 여기 되게.
저 미르코 코스프레 하고 싶었었는데.
하나, 둘.
아, 히로 아카데미아 위, 예, 미르코라는 캐릭터. 미르코. 아, 조조.
왜요? 조조예요?
네, 조조.
아, 어떠셨어요? 오늘 전체적인 퀄리티 레벨
되게 높아요.
높아요?
다음에 올 때는 저도 좀 제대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laughs>
의상도 아마존에서 사지 말고. <laughs>
보셔도 충분해요. 아, 근데 포징 하시는 건가요? <laughs> 일본 분이 보셔도 이게 퀄리티가 아, 높구나.
높으셔. 그리고 메이크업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퀄리티 높게 약간 아니메 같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코스분들이 만의 그 기술이 있는 메이크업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1년에 몇 번을 한다고 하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많은 거니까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직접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예.
일본에서는 좀 그런 책이 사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모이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코스분들이 더 많은지 몰랐어서 이렇게 많이 오시는지.
아, 그 마켓에서 만화책 그 본인들이 그린 새로운 이야기로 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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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이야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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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부드럽게 말을 해주시.
네, 인기 많죠, 그런 것들.
예, 그런 건지 알았는데 여기 거의 코스프레하고 즐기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일본은 그러면은 그 야애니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군요.
예, 일단 코스프레 하는 분들이 또 많겠지만 그거를 촬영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아, 촬영하는 사람들이 더 많고.
한 명 왜 500명만.
아, 와, 그냥 슈퍼스타네요.
예, 맞습니다. 아, 아까 무대 봤잖아요, 여기가.
네, 그 정도.
예, 그렇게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건
그래도 이 정도야, 이 정도 사람이 모이는 거 자주 해주셔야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일본은 좀 너무 심하게 사람이 모이니까 움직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아, 그렇구나. 확실히 이런 걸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 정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유리님이 코스프레 하실 거예요? 이러가지고.
<laughs> 이럴 때는 하셔야죠.
<laughs> 네. 아, <laughs> 하셔야.
인생은 즐겨야죠.
인생을 즐겨야죠. 실제 일본 오타쿠이신 사유리님과 코믹월드 한번 와봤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다음에 도전하고 싶은 코스프레 그런 거 있으신가요?
일단 말자는 안 되니까 한국 원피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료님, 료스마.
저요? 저 루피요.
오, 정말입니까?
할 수 있다면. 날씨가 조금 기다리는데 더워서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쉽네요.
맞습니다. 오늘은 엄청 더웠어요.
네. 네, 예, 이제 이렇게 와봤고요.
<laughs>
재밌었고 신선한 하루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맞다네.
바이바이, 마타네.
<laughs> 그거요?
이거
그거요? 레몬?
레몬 머랭 치즈케이크.
아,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면 완전 고조입니다. 의상도 맞춰서 입걸.
지금, 예, 만족스럽네요.
예, 예!
네.
자주 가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따가 사람 오면은
우와, 대박이다.
와, 감사합니다.
만나니까 사람 오면은
와.
와, 근데 이거 진짜 센스네, 이거.
와, 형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아이디가.
카드. 감사합니다.
삼촌, 료즈니 삼촌.
네, 누가.
여기 앉으시라고 할까요?
아니,
여기 가운데 앉으셔야 돼요.
아, 그치, 양아빠 꼴이지.
거짓말하지 마요.
양아빠.
안녕하세요, 료즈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너 어떻게 된 일이냐? 야.
엄청나게 노력 중.
앉을까?
네, 저도 키가 작으니까.
야!
쉬시고 계세요.
아, 그래? 내 핸드폰 놓고 와가지고.
못 드신다.
고마워요.
다음에 또
다음에 일찍 올게요. 다음에. 맞다네.